안녕하세요, seeweb TV입니다. 오늘은 자브라 신형 헤드셋 evolve 투 육십오 시리즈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링크 삼팔공 씨 MS 스탠드 비케이 모델로 무선 충전 스탠드가 내장된 모델입니다. evolve 투 시리즈는 팔십오, 육십오, 사십으로 그 중에 육십오 시리즈는 스테레오와 모노, 무선과 유선 시리즈로 나누게 됩니다. 제 앞에 박스가 있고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는 헤드셋 타입인지 몰라도 손바닥보다 좀 큰 사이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면에는 헤드셋의 모양이 각인되어 있고, 옆면에 evolve 투 육십오의 각 특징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겉 박스를 제거하면 속 박스가 있고요. 자브라 evolve 투 육십오의 헤드셋 각 기능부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휴대용 케이스가 있고요. 케이스를 제거하면은 헤드셋 본체, 유에스비 C 타입 충전 케이블, 그리고 이쪽에 C 타입 블루투스 동글이가 있습니다. 동글이는 엄청 작고요. 크기가 십 원짜리 동전보다 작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각 언어로 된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에는 충전 스탠드가 있습니다. 충전 스탠드의 무게는 좀 묵직합니다. 자브라 evolve 투 육십오 무선 스테레오 헤드셋의 크기는 가로 백팔십육, 세로 백오십칠, 두께 육십 점 오 밀리미터로 무게는 약 백칠십팔 그램으로 타사 헤드셋 비교 시 크기와 무게가 작은 것이 특징입니다. 오른쪽 유닛에 각종 스위치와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으며 각 버튼은 터치 방식이 아닌 물리적인 버튼을 사용합니다. 크기는 작고 가볍지만 십오 분 충전으로 여덟 시간 사용이 가능한 고속 충전을 지원하고 구십 분 완전 충전으로 최대 삼십칠 시간이라는 사용시간을 자랑합니다. 이 말인즉슨 한 번 충전으로 일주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는 소리입니다. 또한 전용 충전 스탠드를 사용 시 책상 위에서 자연스러운 거치와 충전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자브라 evolve 투 육십오는 외부 활동이 많거나 이동이 잦은 분들이 사용하기에 최적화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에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도록 ear cup에는 부드러운 메모리 폼 ear 쿠션이 장착되어 훌륭한 passive noise canceling 기능을 구현해 소음 제거 효과가 최대 사십팔 퍼센트나 이릅니다. 시끄러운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자연스러운 외부 소음 차단을 지원하고 있었습니다. ear cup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L자와 R자가 표시되어 있는 모습이 있는데요. 이러한 점들도 세세하게 장점으로 부각됩니다. 헤드셋은 당연히 두상에 맞게끔 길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관 시에도 이렇게 꺾이기 때문에 공간을 더 축소해서 보관하기에도 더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브라는 수백 개의 두상을 측정한 생체 측정 데이터를 이용해 헤드셋 설계에 반영했으며 장기간 사용 시에도 머리에 압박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헤드셋을 머리에 착용하지 않을 경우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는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서 음악용으로도 훌륭한 음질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에 적용된 대형 사십 밀리미터 드라이버는 뛰어난 통화 품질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음악 감상용으로 훌륭한 사운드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 실제로 음악 청음 시 저음부의 빵빵함과 고음부의 날카로움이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 다채로운 공간감과 악기의 분리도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는 뛰어난 통화 성능에 지능형 세 개의 마이크를 탑재하여 통화 중에 주변 대화 소음을 이십삼 퍼센트나 줄여줍니다. 특히 오픈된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우수한 통화 품질을 느낄 수 있었으며 더 집중된 업무 환경을 보장합니다. 이볼브 투 육오 모델은 두 종류의 무선 블루투스 dongle을 지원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C타입 dongle과 유에스비 A 타입의 dongle을 지원합니다. 이렇게 전용 dongle을 사용했을 때는 무선거리가 최대 삼십 미터까지 지원하고요. 스마트폰과 단독으로 연결했을 때는 대략 십 미터까지의 거리를 자랑합니다. 자브라 최신 제품들은 자브라 사운드 플러스라는 앱을 지원하고요. 앱을 통해서 이퀄라이저 설정이 가능하고 여섯 개의 music preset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가 자주 애용하는 기능인데요. Soundscape라고 해서 화이트 noise를 발생시켜서 더 집중력을 높이거나 relax한 상태를 만들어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특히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는 통화 중 바쁨 표시등을 켜고 끌 수 있는 설정란이 또 따로 있습니다. 사운드 플러스 앱을 통해서 최신 펌웨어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고요. 제품을 등록하면 최대 이 년 동안 보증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헤드셋 내에서 안내하는 언어를 이렇게 한국어로 설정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의 자브라 찾기를 통해서 마지막 헤드셋 사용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헤드셋 설정에 들어가면은 헤드셋의 각각의 세세한 설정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마트용 전용 앱뿐만 아니라 피씨용 자브라 다이렉트라는 어플을 통해서 마찬가지로 펌웨어를 최신으로 유지시켜 줄 수 있으며 사용자의 다양한 작업 방식의 세세한 맞춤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의 커다란 장점으로 주요 플랫폼과 쉽게 연결 및 호환이 된다는 점을 들 수 있는데요. 구매 시 마이크로 팀즈, 스카이프를 지원하는 MS 모델과 그 외에 줌 등의 통합 커뮤니티 모델을 선택해서 구매할 수 있으며, 마이크로 팀즈 기반의 MS 모델을 사용할 경우 팀 인증 모델의 완벽 호환으로 최적화된 플랫폼 사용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전용 플랫폼과 호환성이 좋다고 해도 사람이 많고 시끄러운 곳에서 업무 중 내 목소리가 전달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주변 사람의 대화가 마이크에 잡히지 않는 오픈 오피스 인증을 받은 제품으로 언제 어디서나 집중적으로 업무를 볼 수 있는 환경을 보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은 시끄러운 환경에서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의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지금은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의 시끄러운 환경에서 통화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마지막으로 자브라의 가장 강력하고 핵심적인 기능인 멀티 페어링 및 멀티 포인트 기능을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에서도 지원합니다. 최대 여덟 개 장치에 페어링이 등록이 가능하며 동시에 두 개 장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멀티포인트 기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피씨나 노트북으로 영상이나 음악을 시청하고 있다가 전화가 오게 되면은 노트북의 영상이 멈추면서 자동으로 스마트폰에 통화 모드로 연결이 됩니다. 통화가 끝나면 전에 듣던 영상이나 소리가 자동으로 이어서 나오게 되는 강력한 자브라만의 멀티포인트 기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 헤드셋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최근 재택근무의 여파로 관련 장비들이 많이 나오곤 하지만 자브라 이볼브 투 육오 무선 스테레오 헤드셋이 주는 만족도는 개인적으로 대단히 만족스러웠습니다. 우선 작은 크기와 무게로 최대 삼십 미터까지 무선 환경을 지원하고 주변 시끄러운 환경에서도 오픈 오피스 인증으로 내 목소리만 상대편에게 또렷하게 전달하는 기능, 한번 충전으로 약 일주일 동안 거뜬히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 사십 밀리미터의 대형 드라이버 사용으로 업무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음악 듣기에도 충분한 스펙을 가진 제품이었습니다. 저는 참고로 두 개 이상의 블루투스 기기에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멀티포인트 기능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피씨로 화상회의를 진행하다가 스마트폰으로 오는 전화를 놓치지 않고 받을 수 있는 기능이 무척이나 편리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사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오피스 플랫폼에 맞추어 구매하면 팀 인증 모델의 완벽 호환으로 최적화된 플랫폼 사용 환경을 누릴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선 헤드셋 이볼브 투 육오로 사무실에서의 업무는 간편하게, 출퇴근은 자유롭게 음악을 즐겨보세요. 지금까지 씨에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